요새 소문이 많이 났더라고요, 여기가. 과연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있는지 없는지. 오, 저기 또 피딩, 저 피딩 아니었어 방금? 저쪽에 뭐가 뛰는 것 같아. 오, 배스 같은데. 절로 간다, 절로 간다, 절로 간다. 지금 몰고 가는 게 보이죠, 저기? 어, 비슷해, 비슷해. 지금 몰고 가는 게 보였는데? 이쪽 어딘데? 저거 지금 무슨 베이트 피시 하나를 쫓아서 다 몰려있어 지금. 연안에 지금. 저거, 저거, 오! 오, 물고 갔어. 저런 애들은 빅 베이트 먹어요. 여기 오고 있어요. 체이스. 아씨, 나 쳐다보고 있어 지금. <laughs> 아씨, 지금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지금. 오, 왔어요. 이야. 어, 왜 이렇게 추워? 봄, 봄이 지났는데도 춥네. 아, 원래는 보통 주말에 촬영을 안 하는데 어떻게 시간이, 날씨도 그렇고 오늘은 주말에 촬영하게 돼가지고 또 요새 여기 장성호가 굉장히 핫하다고 소문이 났어요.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일부러 조금 빨리 시작하려고요. <laughs> 오늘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있나? 아우, 달 큰 거 봐. 바깥쪽으로 해서 가는 게, 물길을 따라가는 게 낫겠지? 와, 물 진짜 많이 빠졌다. 원래 예전에 한번 왔을 때는 여기까지 물이 다 차 있었는데 지금 배수를 어마어마하게 해가지고 물이 다 빠졌어요. 일단 물이 있는 데까지 일단 가야 될 것 같아. 와, 아, 여기가 이렇게 생겼구나. 지금 가운데가 물골인데 물골이 생각보다 깊진 않았네. 배스가 여기 다 붙어 있을 거 아니야, 물 차 있을 때. 나무랑 돌. 어느 쪽으로 가야 될까? 다 너무 얕을 것 같은데. 지금 이렇게 너무 뭔가 뚝 떨어지는 데 없이 그냥 플랫하게 쭉 얕은 데는 한번 배스들이 빠져버리면 아예 다 빠지거든요. 특히나 지금처럼 물을 빼고 있는 상황에서는 쫙 빠졌을 것 같아서 막 빼기 시작했을 때는 남아있는 애들 분명히 있어요. 왜냐면 여기 있던 뭐 베이트 피시나 먹잇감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 와중에 사냥하는 애들이 있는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물을 뺀 지가 조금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아있는 애들이 있을까 모르겠어요. shallow에는 아마 조금 이렇게 깊어지는 데나 뭔가 이렇게 모이는 장소가 있을 것 같은데, 아, 여기는 던져봤자 지금 수심이 뭐 일 미터도 안 나올 것 같은데.
조용한데? 아예 이렇게 해가지고 저 물 가까이로 가볼까? 아니면 절로 해서 이렇게 절로 내려갔으면 오히려 좋았을지 모르겠네. 일단 저쪽으로 가보죠. <laughs> 우와! 물이 생각보다 더 많이 빠졌네. 어, 여기 뭐 있다. 아직 베이트 피시는 좀 남아있는데. 네, 아무래도 아침이니까 topwater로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. 요새 topwater에 반응이 좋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약간 <laughs> 늦은 것 같긴 한데 요새 소문이 많이 났더라고요. 여기가 장성호가 요새 괜찮다고. 그래서 과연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있는지 없는지, 그리고 아침이니까 topwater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베이트 피시는 아직 좀 남아 있거든요. 뭐 피딩하는 건 안 보이는데 이쪽이 그래도 물이 쫙 빠지더라도 전체적으로는 플랫하겠지만 이런 나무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머물다 내려가는 녀석들이 있지 않을까 해서 우선 여기서 시작을 하고 있어요. bait fish가 아직 나무에는 남아 있는데, 아, 뭔가 막 피딩도 하고 그런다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<laughs> 조용하지? 오, 저기 또 피딩, 저 피딩 아니었어 방금? 저쪽에 뭐가 뛰는 것 같아. 오, 배스 같은데. 아까 이쪽에서 피딩하는 것 같았는데 나 잘못 본 건지. 오, 깜짝이야, 씨. 어, 놀래라. 어, 배스 있네. 지금 topwater 때문에 베이트 피시가 빠지니까 그걸 사냥했어요. 어, 베이트 피시가 아직 엄청 많아. 또 요런 데가, 오, 저 피딩한 것 같은데. 요런 데가 요 안에 있던 애들이 빠지는 길이라서 글쎄 지금 육안으로는 수심이 얼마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혹시나 해서 또 한번 던져볼게요. 여기가 사방에서 지금 나오는 물이 만나는 데인 것 같은데 요런 데 남아있는 애들이 있지 않을까. 여기는 너무 얕은데? 지금 상황이 물이 좀 많이 빠지면서, 근데 아직 베이트 피시가 많이 남아 있어서 배스들이 간헐적으로 피딩은 하고 있어요. 뭐 몰려서 막 피딩을 하고 하는 건 아닌데 정말 간헐적으로. 그래서 지금 좀 종잡기가 힘들어요 지금. 그렇다고 topwater에 막 반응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, 보통 떼 피딩이라고 하는데 한 뭐 작은 개체들은 몰려다니고 한꺼번에 우르르 들어와서 사냥을 하고 하거든요. 근데 지금 상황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정말 간헐적으로 한 마리가 어떤 베이트 피시를 노려서 한 번 사냥하고 피딩이 끝이고 약간 이런 상태인 것 같아요. 좀 우르르 들어와야 진짜 막 돌고래 떼 피딩도 하고 재밌을 텐데, 하, 지금 아직 시간이 좀 그런가? <laughs> 아직 달도 안 들어갔는데. 오, 오, 아, 피딩하고 옆으로 쫙 쬐는데? 이게 막 이렇게 간헐적으로 피딩할 때는 안 던지고 보고 있는 게 나을 때도 있어요. 그래서 피딩 딱 하는 순간에 던져서 막 하면 때리거든요. 근데 지금 너무 간헐적으로 피딩을 하니까 일로 던지면 이쪽에서 피딩하고 <laughs> 일로 던지면 저기서 피딩하고. 줘봐 줘봐. 일로 던지려고 그랬더니 또 절로 간다, 절로 간다, 절로 간다. 지금 몰고 가는 게 보이죠? 저기. 어, 비슷해 비슷해. 지금 몰고 가는 게 보였는데? 이쪽 어딘데? 베이트 피시가 도망가고 배스가 막 쫓아갔는데? 이쪽 어딘데? 아, 또 놓쳤어. 아, 쫓고 쫓기는 추격전. 이쪽도 한번 던져보자. 보통 topwater는 던지고 이렇게 파장이 좀 사라진 다음에 액션을 주는 게 좋아요. 뭔가 팡 떨어지면 애들이 순간적으로 팍 빠졌다가도 좀 있으면 이렇게 쓱 모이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게 뭐지 하고. 그러니까 이렇게 파장이 끝나고 이렇게 Walking the dog은 뭐 이렇게 아래로 줘도 되고 위로 줘도 되고. 이건 나무 사이에 있을 것 같은데 stick bait의 반응이 영 약하네. 어제 비가 와서 애들이 조금 소극적으로 변했을 수도 있고, 저 나무에 한 마리가 지금 박혀 있는 것 같거든. 저 나무에서 나와서 계속 사냥을 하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Topwater로 나무를 공략하긴 좀 애매하니까 웜을 한번 써볼까요? 지금 몇 년 차야, 몇 년 차 만에 방송에서 프리 rig 처음 써보네요. 어, 프리 지그 묶어서는 썼었는데 프리 리그는 처음 써요. 일단 확인만 해보려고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막 뭐 오프, 아침 피딩이긴 한데 이 오픈 워터로 나와서 막 몰려다니면서 사냥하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고, 저는 나무에 딱 박혀서 있다가 지나가는 애들만 잠깐씩 사냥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프리 리그로 나무에 가까이 한번 붙여볼게요.
왔어요. 와, 역시 나무에 붙어 있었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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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힘 좀 쓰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야야. <laughs> 우, 후. 오늘 역사적인 날이네. 방송하면서 처음으로 프리 리그로 써서 잡았어요. 일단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뭐 간헐적으로 피딩은 있는데, 그리고 베이트 피시도 많이 머물러 있어요. 근데 막 우르르 보통 작은 개체들이 몰려다니면서 이제 사냥을 하면은 우리가 흔히 보는 뭐 떼피딩이다 막 하는데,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. 그리고 피딩하는 곳들을 보면은 다 나무 근처에서 잠깐 나왔다 들어가서 피딩하고 들어가는 것 같아서 확인차 써봤더니 역시 나무에 붙어 있어요. 지금 상류 쪽은. 진짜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두둑. <laughs> 그리고 위쪽으로 가지가 이렇게 있으니까 뭐 topwater로는 어떻게 안으로 넣기가 좀 애매해 가지고 확인해 보려고 웜 던졌더니 바로 나오네. <laughs> 재밌네. 진짜 오랜만에 쓰니까 재밌네. 원래 저도 프리 리그를 예전에 굉장히 많이 썼었어요. 근데 방송하기 전에, 근데 이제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저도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항상 방송을 보면은 뭐 그때도 프리 리그가 굉장히 유행이었어서 뭐 방송에서도 항상 프리 리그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아, 난 방송하면 프리 리그는 안 써야지, 그게 있어서 방송하면서 진짜 제 기억에는 한 번도 안 쓴 것 같아요. 근데 역시 프리 리그가 좋은 리그가 맞아요. 좋은 리그예요. 일단 비거리도 좋고 채비 가격도 싸고, 그리고 한국에서 개발된 채비고, 봉돌은 텅스텐 봉돌에다가 가재 형태의 웜을 달아줬어요. 웜 자체가 막 이러면서 떨어져요, 폴링할 때. 저 하나 뾰족 나온 거에도 배스가 있을까? 역시 모든 채비는 채비마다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프리 리그 하면은 그 두둑 입질 들어올 때, 다른 하드 베이트는 그런 거보다는 그냥 뭐 텅 아니면은 꾹 이런 건데, 프리 리그는 이렇게 돌 싹, 돌이나 나무 넘으면은 기다리면은 두둑. <laughs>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. 이게 단점이야. 딴 낚시를 하다 프리 리그 쓰면은 스테이를 못 하겠어. <laughs> 하드 베이트만 쓰다가 웜 낚시 하려고 그러면은 막 답답해. 지금 아침 피딩이니까 여기서 계속 하는 것보다는 빨리 또 밑으로 조금 내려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오늘 느낌은 topwater였는데 <laughs> 프리 리그였네.
낚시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없는데? 포인트를 우리가 고기 없는 데만 다니고 있는가? 여기도 조용한 느낌이네. 뭔가 조용해. 와, 저 멀리서 피딩하는 거 봐. 저기. 우와. 저기까지 어떻게 던지냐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구독자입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잡았습니다.
잡으셨어요? 아, 뭘로 잡으셨어요?
아까 프리리그랑 그 스베로
어.
이쪽에는 안 나오고 저쪽에 나오더라고요.
아, 그, 아, 그래요?
선착장 쪽에. 계속. 음. <laughs> 저기서 한 둘이 왔는데 한 여덟 마리 나온 것 같아요.
어, 많이 잡으셨네.
네. 이쪽은 제가 저번 주에도 오고 계속 왔는데 여기는 입질이 없더라고요.
음.
저쪽이나 가야지 좀 입질이 있지.
저쪽으로 가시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랑카하십시오.
네. 아, 정보를 얻었어. <laughs> 그러니까 보통은 촬영이 다 평일에 하고 주말에는 낚시를 좀 많이 진락을 오는데, 제가 좀 낯을 많이 가려서 막 낚시하는 분들 있으면 일부러 좀 피해 다니고 그러거든요. <laughs> 근데 오늘은 어떻게 방법이 없어. <laughs> 정보를 얻는 수밖에 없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거 지금 무슨 베이트 피시 하나를 쫓아서 다 몰려있어 지금. 연안에 지금. 저거 저거 오! 오! 물고 갔어. 저런 애들은 빅 베이트 먹어요. 가다 보면 아까 그 회유하던 애들 만날 것 같은데. 아, 아까 회유하던 애들이 딱인데. 연안에서 사냥하는 애들. 어우, 블루길 큰 거 봐. 이거 봐. 블루길 알짜리 찍히나? 지금 백육십, 백육십보다 더 커요 쟤는. 블루길이. 오, 온다 온다. 블루길 알짜리인가 봐. 오, 배스 뒤에 배스가 왔어. 뒤에 배스 왔어요. 아, 이게 딸깍딸깍 소리가 나니까 배스가 쓱 뭐지 하고 왔다 갔어. 와, 블루길 진짜 크다 얘는. 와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까 회유하던 애들. 여기 오고 있어요, 오고 있어요. 여기 오고 있어요. 여기. 아까 그 회유하던 애들. 체이스. 아우. 아. 온다, 온다. 대장. 대장이 왔어, 대장. 대장, 대장. 아, 대장.
아우, 씨. 저 제, 저 제일 큰 애만 따라다녀, 애들이. 채비 한번 바꿔볼게요. 뭘로 해야 반응할까? 아씨, 나 쳐다보고 있어 지금. <laughs> 아씨, 지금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지금. 쟤네들이 아까 그 연안에 있던 거 잡아먹은 애들인데. 아, 여기까지 와서 나 쳐다보고 갔어. 아, 이게 물이 맑으면은 장점이 배스가 잘 보이는데 단점은 쟤도 나를 잘 본다는 거. 어, 저기 모여있다. 저기 모여있다. 아, 근데 첨벙하면 도망가 애들이. 어, 또 빠졌나? 아, 얘 엄청 돌아다니네. 아, 그래도 물 맑아서 좋다. 뭐라도 보이는 게 어디야, 그죠? 겨울보다는 몇만 배 낫지. 제대로 자리 잡았다 쟤는. 저기 알짜리인데. 하류 쪽은 이제 막 산란 엄청 하네. 생각보다 물색이 좋아서 지금 선글라스 끼고 보면서 가는데 <laughs> 저기 알짜리 지키는 애가 하나 있어요. 지금 보면 사이즈도 엄청 좋은 것 같고, 위에서 봤을 때 쟤는 지금 블루길에, 지금 아까 이쪽에 보면 여기 블루길이 많잖아요. 블루길에 엄청 신경질을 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부슈터로 한번 해볼게요. 아무래도 이 부슈터 주니어가 블루길처럼 생겼기 때문에 어떻게 반응을 할지. 여기 있어요, 여기 쳐다본다. 뭔가 이상한 거지. 반응이 확실히 살아있는 블루길보단 약한데, 그러면 이제 또 얘도 화가 나게 해야겠네. <laughs> 조금 더 들어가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화나게 귀찮게. 오, 의외로 침착한데? 바란서를 조금 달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감아서는 수심 들어가는 게 한계가 있어서 이 앞쪽에 이 바란서를 달아줄게요. 얘는 작지만 부력이 굉장히 세서 이 그램짜리 하나로는 잘 가라앉진 않아요. 그래서 두 개 정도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방법은 뭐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 이렇게 붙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붙여줄게요. 이렇게 앞쪽에 하나 붙이고 여기다가 하나 더.
붙을 때 이게 뜨면은 아무래도 물이 닿기 때문에 최대한 꽉 붙여서 이렇게 두 개 붙여줬어요. 이 그램 이렇게 붙이고 액션을 한번 봐야겠죠. 가라앉는 속도를. 천천히 slow sinking이 되네요. 천천히 가라앉아요. 이 정도면은 수심을 맞추기가 좀 더 쉽겠죠. 그래서 이렇게 영역을 크게 안 벗어나는 애들은 그래도 화 나게 만들기가 쉽기 때문에 여기 있죠, 여기 좀 더 알짜리에 가까이 붙이니까 좀 더 공격적이 되겠죠. 근데 아직 화가 난 상태가 아니라 어, 뒤에 블루길들이 오, 따라온다. 지금 점점 반응하기 시작했어요. 음. 자, 여긴데 때려주고. 오, 왔어요. 이야, 우와, 우와, 힘쓰는 거 봐. 아, 살짝 걸렸어. 아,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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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. 야야, 뒷바늘에 살짝. 우와, 와, 내려가서 잡아야 되는데. 야야, 와, 진짜 살짝 걸렸어요. 와, 와. <laughs> 후. 어, 사이즈 오십 정도, 오십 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영역을 벗어나지 않고 저 자리를 계속 지키기 때문에 조금 화를 나게 만들기가 쉬웠어요, 더. 그리고 저를 못 받고 또 물도 맑고. 후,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 얘는 블루길에 지금 블루길이 많다 보니까 엄청 공격적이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블루길 형태의 이 빅 베이트를 이용해서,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weight balancer 이 그램을 두 개 붙여서 slow sinking을 만들어서 눈앞에서 그리고 한 번씩 쳐주면서 했더니 와, 진짜 얼마 안 되는데 바로 물어졌어요. 어우, 사이즈 너무 좋아.
가시죠. 아이. 개인적으로 방송에서 장성호에 와서 촬영한 거는 처음인데, 그러니까 뭔가 개인적으로 낚시는 그냥 많이 왔었는데 촬영은 처음 왔는데, 아, 상황이 뭐 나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 나쁜 상황은 아닌데 제가 오늘 원래 하려고 했던 낚시랑은 좀 뭔가 너무 안 맞아서, 알짜리도 이미 세, 두 편이나 나갔었고 해서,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알짜리만 보이니까 아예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시죠. 근처에 또 저수지나 소류지나 강계도 많기 때문에 근처를 한번 탐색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안 가본 곳을 한번 가보시죠. 와. 아, 여기가 물이 원래는 굉장히 맑은 곳인데, 와, 와, 두 번, 와, 두 번이나 때렸는데 바로 앞에서 왔어요. 우와, 예.